자, 지금 이제 본주님 캐릭 네, 접속했는데 드슬의 데스 있는 캐릭을 지금 업어왔는데 지금 한번 봐달라 이렇게 열, 말씀을 해주신 상태여가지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광전사 캐릭이고요. 한번 잘 샀는지 못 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무관투구 육 광풍, 그 다음에 육수정 갑옷, 칠 무관, 오 마각반, 칠 수장, 칠 무관, 육 금날, 육 견갑에 육 티. 자, 일단은 어, 요렇게 지금 나와 있고, 추고 푸기, 그 다음에 육검기, 축, 육방반, 추고 용반, 오팔찌. 일단 반지랑 팔찌는 좋습니다. 어, 귀걸이도 준수하고, 이룬에다가 육수에 오회보. 기본 장비를 지금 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 장비를 다 정리를 하셨나? 자, 일단 요렇게 나와 있고, 자, 스킬도 한번 볼게요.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대패 버서커 타이탄. 야, 딱 내가 진짜 원하던 그런 전설 스킬을 갖고 있네요. 일단 뭐 스킬은 뭐 완벽하네요. 이 정도면은. 명코 백칠십구만. 아, 용반도 추구 용반 또 있고, 어, 완반 있고, 그 다음에 추구 불기 있고, 사 용사 팔찌도 있고, 어, 액세서리는 괜찮네요. 자, 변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드슬의 데스 인형이 있는 캐릭인데, 자, 영변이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 페이지, 골데스, 불데스 다 있고, 와, 이러면 컬렉션도 좋겠는데? 삼 페이지가 한 칸 모자르면 스물여섯 개. 아, 영변도 진짜 많이 있으시다. 자, 인형. 인형 같은 경우에도, 근데 인형이, 뭐 일단 데스 인형이 있는 거는 좋은데, 영웅 인형은 아직 작업이 많이 그렇게 되진 않았네요. 문양은 다섯 시, 파 다섯 시, 마프르도 여섯 시 한 칸 모자르고, 사이아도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가 한 칸 모자르고, 수호성, 수호성도 지금 파붐, 아투는 아직 안 하셨고. 자, 템컬렉도 한번 보겠습니다. 템컬렉 같은 경우에는 피통이 천오백삼십오, 그 다음에 에이씨가 오, 금명 팔, 십구 퍼센트. 자, 요렇게 일단 나와 있고, 엘릭서는 현재 아홉 개고, 하프엘릭서 같은 경우는 지금 열 개, 한 개, 세 개. 일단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미 백십육에 금명 백삼십사, 리덕 이십구. 어, 리덕이 높은 이유는 일단은 뭐 데스 인형 때문에 리덕이 조금 높겠죠. 이십구까지 나오고. 그래서 이게 지금, 어, 본주님 같은 경우에 금액이 지금 천만 원을 주고 사셨대요. 네, 지금 큰 거 한 장, 큰 거 한 장 주고 일단 구매를 하셨는데, 적당한 가격인 것 같기도 하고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어때요 형님들?
네, 지금 천만 원 주고 어, 갖고 오셨는데 드슬의 데스 일 티어 전변 전인 캐릭에 전설 스킬, 네, 이렇게 두 개 또 하나, 어, 대패에 지금 버서커 타이탄까지 있는데, 그러니까 컬렉션도 그렇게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되고, 문양 같은 경우에도 한 올 여섯 시 정도면은 어, 딱 좋기는 한데, 아, 조금 <laughs> 애매한데, 음, 각인템으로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신여방에 악도 정도만 있었어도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설 스킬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오백을 주고 그 샀으니까 전설 인형 대패의 버서커 타이탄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티제이 쿠폰으로 팔 전설 도끼 있다고 말씀하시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안타라스 완력이 있다고? 안타의 전설 도끼면 게임 끝났지 사실. 아, 그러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지. 안타 완력만 하더라도 이게 뭐 비각 시세이긴 하지만 비각이면은 한 이십오만 이상이 들어가는데 이십오만이면 벌써 오백만 원 넘거든요. 확실하게 안타 완력만 있다면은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본주님이 믿는 도끼가 있었어. 아니면은 이렇게 못 사지. <laughs> 근데 다른 분 거 이제 접속을 했는데, 자, 팔십팔 캐릭이고요. 이 형님도 지금 캐릭을 업어 오셨대요. 네, 캐릭을 업어 오셨는데, 어, 괜찮은지 한번 봐달라 이렇게 말씀 주셔가지고 일단 접속을 했고, 어, 팔십팔 렙의 광전사입니다. 자, 백구십팔 방에 이백 방. 아, 스펙이 좋으셨네 확실히. 칠 기사대장 명갑 있고, 오고판, 사강부, 축칠각반, 축칠불기, 칠검기, 칠용반에, 와따, 좋은 장비를 많이 가-, 갖고 계시네. 추구용반에 사 방어팔찌, 이룬에다가 충육수호 칠회복. 어우, 뭐 액세서리들 되게 좋은데요? 스킬 같은 경우에 이 형님은 버서커 타이탄 대신 버서커 크리티컬이 있어요. 아, 버서커 크리티컬이 아니라 타이탄 크리티컬을 현재 갖고 있고, 영웅 스킬은 아, 배시가 없으셨네. 어, 에바가 일곱 시. 아유, 뭐 에바도 잘 갔고요. 파도 여섯 시, 마포로도 일곱 시, 사이아 다섯 시, 그랑카인 여섯 시. 아이, 뭐 문양 완벽하네. 예, 문양 완벽하네요. 지금 보면은 소성도 파붐에 지금 위아래 하나씩 지금 나와 있고, 아툰도 지금 다섯 개. 그 다음에 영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페이지, 이 페이지 하고 지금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지금 갖고 있고. 야, 희귀도, 희귀가 풀인데요, 형님? 구 페이지하고 지금 세 칸이 지금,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사실 희귀가 풀이거든요? 인형 같은 경우에도 현재 아홉 개, 어, 이렇게 나와 있고, 컬렉션도 한번 볼까요? 피통이 천칠백오십에 방어력도 십, 금명 십, 근댐류, 마방 십칠, 히모, 덱스 삼, 코니 이렇게 나오고 이십육 퍼센트. 엘릭서도 열, 와, 엘릭서도 열다섯 개예요? 엘릭서도 작업이 많이 돼 있네. 하프 엘릭서도 열 개, 네 개, 다섯 개. 야, 괜찮네. 열 개, 네 개, 다섯 개.
형님, 그래서 이거 형님은 얼마에 사셨어요? 자, 이 캐릭은 혹시 형님들 뭐 얼마에 사셨을 것 같습니까? 어, 상세 스펙 같은 경우에는 근댐 백삼십이, 그 다음에 reduction 삼십삼 요렇게 나와요. 네. 어, 확실히 이게 그 밑바탕이 컬렉션이 되게 잘 돼 있는 캐릭이다 보니까 어, 육광풍 도끼를 들고 있는데도 저보다 근댐이 훨씬 높네요. 지금 본주님께. 예, 근댐도 훨씬 높고, 그 다음에 엘릭서도 열다섯 개여가지고 어, 마방도 되게 잘 나오고 reduction도 높네. 그러니까 진짜 밑바탕이 잘 깔린 캐릭이에요, 요런 캐릭들이. 예, 지금 뭐 보니까 뭐 되게 다양하네요. 금액이 사백에서 천, 오백, 칠백, 칠백. 어, 요 정도 지금 뭐 말씀을 해주시는데, 음, 지금 본주님이 요 캐릭을 네, 칠백칠십에, 어, 구매를 하셨대요. 칠백칠십에. 그래서 칠백칠십에 사셨으면은, 어, 일단 뭐 컬렉션 작업이라든지 요런 거를 봤을 때는, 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형님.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티제이 쿠폰으로 팔오시가 있다고 하는데 스샷은 확인은 못했대요. <laughs> 이런 거 보면은 제 캐릭 살 때는 왜 티제이 쿠폰은 생각을 못했을까? 네, 칠백칠십에 나중에 진짜 뭐 팔오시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없다고 치더라도, 어, 가격 자체는, 어, 잘 사신 것 같아요, 형님. 이제 캐릭을 구매를 하실 때, 어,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지금 형님 캐릭 전에 그 드슬 형님 캐릭도 접속을 했었잖아요. 네, 뭐 전변을 사실 건지, 어, 영변을 사실 건지. 그러니까 영변을 산다면은 어, 조금 더 낮은 금액으로 고스펙의 캐릭을 살 수가 있고요, 형님들. 어, 이제 뭐 캐릭 사실 분들은, 어, 그런 거를 이제 좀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외관이 중요한지 아니면은, 어, 내실이 중요한지, 어, 그런 거를 보고 판단을 해서, 어, 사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